네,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항셍 매매 전략 살펴보겠습니다. 어, 어제는 갭하락이 상당히 커서 밴드 아래쪽에서 출발해서 그 추세선 뭐 나중에 많이 올랐죠. 예, 보시면 이 분봉 여기서는 오를까 말까 뭐 요런 정도로 우리 장에서 끝났는데, 어제 추세선 하나 그려놨었죠. 여기 예, 요거 돌파하면서 돌파의 매수 아래로 사팔, 사, 사삼팔 요거 이탈 매도 전략이었는데 돌파하면서 끝까지 올라 버렸습니다. 음, 나중까지 매매하신 분들은 뭐 괜찮았을 거고요. 어, 추세선 상단에 닿고 마감했는데 이거 넘어가더라도 오일선 저항이 예상이 되긴 하고, 오늘 오일선 가격이 얼마입니까? 오일선이 칠삼구군요. 오늘 이칠칠삼구. 여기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여기서 또 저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 높고, 일단 추세선을 깨고 내려온 흐름이기 때문에 육십일선이나 구름대 하단까지 추세적으로 뭐 오늘 다 못 가도 일단 갈 것 같아요. 그게 원래 진행 방향이고, 그래서 반등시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어, 장중에는 그렇게 반등하는지 어쩐지 잘 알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진폭이 워낙 큰 상품이기 때문에 한 번에 가지 않으면 다 간 다음에 어, 느끼게 됩니다. 그런 점 좀 주의를 하시고요. 어, 그래서 오늘 자 오늘은 중요 가격 표시를 해드리면요. 어, 사팔공 이칠 사팔공의 파란색 굵은색으로 하나 쳐놓겠고, 조금 확대해 볼까요? 네, 상중 하단 변곡점 표시해 놨고요. 오늘은 삼팔 하나가 어, 볼린저 밴드 하단입니다. 여기 오늘은 밴드 하단 깨고 내려가느냐, 사팔공 돌파하고 위쪽으로 전일 고가 넘어서 상승하느냐. 전일 고가 돌파하면 오일선 욕심을 내볼 수가 있죠. 칠삼구에 있는 어, 오일선. 그러니까 오늘은 요 구간을 벗어나는 방향으로 위쪽, 아래쪽 추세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요 구간 안에서 움직일 경우는 횡보, 어제 장 열한 시까지 아주 괴상하게 움직였죠. 매매 <laughs> 대응하기 아주 힘들고, 진입은 많이 시도하게 만들고 실익은 없고, 그런 구간들이니까 이 구간을 벗어나는 방향으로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전일 야간 선물 종가는 이칠오공일로 마감됐고요. 요 이후에 미국장이 조금 밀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은 이칠사팔공, 사팔공 기준으로 해서요. 어, 위로 오이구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사삼팔 이탈하면 중간 변곡점, 요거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어, 시작을 해보겠고요. 어, 시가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겠죠. 요즘에 시가가 약간 뭐 예상보다 많이 조금 더 내려가서 출발한다든지 올라가서 출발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이제 종종 발생하는데 별로 걱정할 건 없습니다. 어차피 요 안에서 움직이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쯤에서 출발한다. 그러면 파란색 넘어가면 매수고요. 빨간선 <laughs> 내려가면 매도죠. 네, 그거 잘 보시고 지금 파란선 기준으로 보기로 했습니다. 파란선 기준으로 위에 두 칸 위에, 어, 오이구, 두 칸 아래 사삼팔, 예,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이탈하면 매도고 요 안에서는 안 한다. 예, 그겁니다. 자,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 어, 알려드렸습니다.